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게사장입니다. 오늘은 라이브에서도 간단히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HP의 옴니북 플립 모델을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옴니북이 14인치 X 모델은 스냅드래곤, 그리고 옴니북 플립은 인텔 루나레이크를 달고 나왔어요. 지금까지 테스트한 바로는 괜찮은 모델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삼성 갤럭시북 5 프로 360 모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2-in-1을 가져갈 수 있는 옵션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일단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한 리뷰는 풀 리뷰에서 안내 드릴 테니까 그거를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합판 분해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는 겉에 4개가 보이고 별 모양 나사거든요. 톡스 T5 뭐 그 정도 규격으로 보이는데 한번 해보죠. 옛날에 HP가 이 고무 발판 밑에 그 나사 숨겨놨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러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나사 4개 다 제거해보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구석에서부터 한번 시작해보고, 이게 노트북을 열면은 그냥 그 노트북이 바로 켜지게 설정되어 있거든요. 요건 좀 다시 끄고 진행하겠습니다. 뭐 이럴 때 터치가 되니까 좋긴 하네. 구석에서부터 틈을 조금 벌려보고 여기에다가 이제 헤라를 넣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카드 넣기에는 살짝 틈이 뻑뻑한 모델인 것 같으니까 뭐 어지간해서 요거는 장비 갖추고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젠 닫고 해도 되겠죠. 예, 생각보다 합판 분해가 그렇게 어려운 노트북 같진 않거든요. 숨어있는 나사 없고 나사 딱 4개만 제거하면 끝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알루미늄 합판 패널 제거를 해보고요. 알루미늄도 제법 짱짱한 것 같거든요. 울트라북 치고는 뭐 이게 두꺼운 게이밍 노트북도 아닌데 패널 자체는 그래도 제법 강성 있고 프리미엄한 느낌이 나기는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dual cooling fan이 있는데요. 설계가 갤럭시북 360하고 거의 비슷하긴 한데 CPU가 여기 중앙에 있고 양옆으로 이렇게 dual cooling fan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2-in-1 모델이다 보니까 이 쿨링 팬을 끝까지 배치하긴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뭐 힌지 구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그래서 요 dual cooling fan이 약간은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기는 하고요. 쿨링 팬 날개 되게 촘촘하고 뭐 요 정도 14인치 그레이드에서는 되게 잘 넣어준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제가 이걸 테스트를 먼저 약간 해봤거든요. 그런데 스트레스 테스트 돌릴 때 22W까지 밖에 안 올라가요. 그 대신에 소음이 엄청 적고 그리고 내부 온도가 많이 안 올라간다, 이런 특징이 있거든요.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키보드 표면 온도도 많이 안 올라오고, 그러니까 굳이 루나레이크 CPU를 막 28W, 35W 이렇게 갈구는 것보다는 그냥 22W 정도로만 설정을 해놓고 그냥 그 전력만 맞추면서 사용자 사용성을 조금 더 신경을 써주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multi-core 점수가 뭐 8000점대 이렇게 나왔었는데 보통 루나레이크가 9000점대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multi-core 점수는 조금 더 떨어지긴 하지만 뭐 싱글 코어 점수는 거의 영향이 없으니까 오히려 요게 사용자 경험엔 조금 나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기는 해요. 그래서 루나레이크를 굳이 막 28W 이상으로 높일 필요가 없다, 요거 참고해서 리뷰 내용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약간 세심함이 느껴지는 부분이 메인보드에 쇼트가 날 수 있잖아요. 이런 거에 뭐 액체가 닿거나 뭐 이제 메탈이 닿거나 그러면, 그래서 여기 전부 다 절연 테이프 작업을 해줬어요. 지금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드에 이런데 모든 부품들이 절연 테이프 작업이 돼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뭐 나름 그래도 디테일이긴 하죠. 그리고 스피커가 지금 쿼드 채널인 걸로 보이는데요. 뭐 아래쪽이 우퍼, 위쪽이 트위터인가 아마 뭐 그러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사운드 퀄리티도 제법 괜찮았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리뷰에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SSD 슬롯 하나 2280 규격으로 있는 것도 이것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는다 소리만 계속하게 되는 것 같은데, 뭐 솔직히 제가 요거 옴니북을 리뷰하게 된 게 인텔 행사장에 가서 제가 옴니북을 한번 만져보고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그냥 한번 대여해달라, 내가 리뷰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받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모로 내부 구조까지도 제법 마음에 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dual SSD 슬롯이 아니라서 아쉽다라고 하실 수 있기는 한데, 뭐 솔직히 14인치 2-in-1에서 dual SSD 슬롯은 조금 힘들기는 하죠. 방열판 처리도 돼 있으니까 그래도 여러가지 기본기에는 신경을 써주려고 한 모습들이 많이 보이긴 합니다. 참고로 SSD 조작할 때 이 배터리 케이블 제거해야 되긴 하거든요. 귀찮아서 자주 안 하긴 하는데, 근데 배터리 케이블이 엄청 빡빡하게 껴져 있어요. 이걸 잘못하다가 아무리 여기 절연 처리가 돼 있다 해도 요거 잘못하면은 쇼트가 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간단히 SSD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요 전원 케이블 제거 안 하고 그냥 <laughs> 간단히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방열판하고 SSD가 같이 연결돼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써멀 패드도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삼성 SSD가 하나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B2B 납품용 모델인 것 같은데 일단 PCI Gen 4고요. 뭐 세부적인 모델명은 제가 나중에 그 하드웨어 info에서 따가지고 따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 SSD가 달려있다, 뭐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 방열판이 메탈 재질이니까 주변에 쇼트 안 나게 주의해서 다시 결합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SSD 교체는 그래도 280 슬롯으로 가능하니까 뭐 혹시라도 분해하실 분들은 요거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써멀은 뭐 굳이 재도포할 필요가 요즘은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해요. 뭐 진짜 오래돼가지고 써멀이 말라서 재도포하는 게 아닌 이상 요즘 제조사들 일반 공장 스톡 써멀도 괜찮은 거 발라주니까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거 말고도 뭐 조금 디테일적인 부분 말씀드리자면 이제 여기 포트가 그 USB-C가 여기 양쪽에 이렇게 있거든요. 포트 보강도 나름 C타입 포트에 다 잘 해준 모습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내구성도 어느 정도 신경 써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자석이 있거든요. 이 자석은 이제 노트북을 이제 360도로 뒤집었을 때 디스플레이가 착 잘 붙게 만들어주는 그런 구조물이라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러모로 이제 요 노트북이 닫을 때도 되게 착 붙고 뒤집었을 때도 되게 안정적으로 잘 고정되고, 그래서 2-in-1이나 태블릿 모드로 쓰기 되게 잘 설계가 돼 있다, 이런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소한 디테일들이 개인적으로 그 조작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리뷰를 하게 됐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는 이 정도면 일단은 대강 좀 감을 잡으셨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고, 하판 덮는 거는 뭐 굳이 언제나 그렇듯이 보실 필요는 없으니까 나머지 내용들은 리뷰에서, 그러니까 JN테크리뷰 본 채널 구독 안 해주셨으면 지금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본 채널에서 확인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